뜯어내고 잘라내고 밀어내고 구시대적이고 자극적인 발각질 관리는 스탑! 전문 풋 케어 샵에서 받는 파라핀 풋 케어 코스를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사막처럼 갈라지는 발각질의 놀라운 변화! 매끈매끈 촉촉 파라핀 풋 필링! 호두껍질과 살구씨, 코코넛 등 자연의 필링 성분이 묵은 각질, 두꺼운 각질을 자연스럽게 분리 제거하고 파라핀 성분이 피부 구석구석 파고들어 미세 각질을 흡착 제거하여 숨어있던 매끈매끈 속살이 드러납니다. 자연의 성분들이 외부로부터 새살을 보호해주고 호호바 오일, 해바라기 씨 오일, 카카오 시드 버터 등 일곱 가지 유기농 시드의 놀라운 보습이 가득한 크림으로 건조하고 메마른 발에 진한 보습 감동을 드립니다. 사용하는 순간 보습, 각질 제거, 각질 생성 완화 눈으로 확인하세요. 전문 풋 케어 샵에서 받던 파라핀 풋 케어를 집에서 파라핀 풋 필링.